기도하기 전에 우리 저 서기 목사님이 저보다 공부를 너무 많이 해서 잘 서겠는데 하나만, 십사 일이 아니고 칠월 칠일, 칠월 칠일 목요일 날 제십사 회 장로교회 날, 거기는 한장총만 모이는 게 아니고 한국 조계의 어른들을 다 모실 거예요.
예. 칠월 칠일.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이번에 잠시 다녀갔던 이용훈 목사님도 축사나 격려사를 맡게 될 거고, 어, 또 기성 예성의 총회장이나 이런 분들, 또, 어, 한국 조계의 지도자들을 어, 모실 거예요. 장로의 날 행사지만 더불어서 함께 동참하는 의미에서, 그래서 칠월 칠일 날, 에, 그래서 우리 회장님 오시면 좋겠다고 내가 구두로, 어, 초청을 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 목사님 기도하실 때 우리 교협과 아, 사백팔십오 오병이어 교회를 기도 한번 해주시고요. 뉴욕 선교대회가 오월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있습니다. 까지도 한번 할렐루야 복음화 대회가 칠월에 있고요. 한번 기도해 주십시오.
아, 예. 할렐루야 복음화 대회는 굉장히 의미에 지금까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가 축복해 주셔서 뉴욕 지구 한인교회 협의회와 사단법인 한국장로교회 총연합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업무 제의 협약을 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 뉴욕지구 한인교회 협의회가 사십팔 회기를 맞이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가운데 이런 대역사를 이루어서 하나님 아버지가 무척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뉴욕에 거주하고 있는 한인, 우리 민족, 또 우리 같은 동족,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핍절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실 뿐만 아니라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피할 길을 주시고, 특별히 예수 믿는 믿음의 식구들에게는 과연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도왔다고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축복해 주시옵소서.
음.
뉴욕에 사시는 우리 한인 교민들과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 식구들에게 요셉처럼 하나님께서 형통의 축복을 주시길 원합니다. 요셉이 어디를 가든지 또 누구를 만나든지 무엇을 하든지 형통한 것처럼 사랑하는 우리 한인 교민들 그리고 성도님들 무엇을 하든지 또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만사 형통할 수 있는 복을 하나님이 주시옵소서. 우리는 기도는 하지만 하나님이 또 원하시면 못할 것이 없는 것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민족들에게, 조민들에게 건강의 축복도 허락하시고 또 재물의 축복도 허락하시고 형통함의 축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매년 큰 영광을 받으시는 할렐루야 복음화대의 성회를 통해서도 금년에 준비하는 이제 모든 사랑하고 존경하는 목사님들, 주의 종들에게 힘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어느 해보다도 큰 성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기타 한인교회를 위해서 또 미국에 거주하는 사랑하는 우리 교포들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모든 일, 일들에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이 자리에 같이 하지 못한 연합회 임원들에게도 함께 하시고 특별히 미국 동부 지역의 한장총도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기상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뉴욕뿐만 아니라 동부 지역뿐만 아니라 어, 미국 전 지역에 선한 영향력 끼칠 수 있는 협의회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네.
부족하고 연약한 종이 구하지 못한 것, 또 기도하지 못한 것도 하나님 다 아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만 오로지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